아, 음, 미쳤습니다. 미쳤어. 아, 와, 진짜 맛있다. 와, 미쳤다. 와, 자기야 먹어봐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범입니다. 오늘 제가 온 곳은 점심 먹으러 몇 번 왔는데 오늘은 숙성회를 먹으러 왔습니다. 가게는 바로 여기 시소. Yes. 하이볼. 아, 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 하이볼 맛있네. 주문을 여기 휴대폰을 대고 하면 됩니다. 이거 오, 신기하다. 우리 여기 점심 먹으러 몇 번 왔지.
음. 이거 어탕 칼국수가 진짜 맛있습니다.
어탕 칼국수 존맛탱.
음,
그 어탕 유명한데 거기보다 맛있어. 근데 좀 주의해야 될 점, 매워. <laughs> 진짜 매워.
맞아.
아, 근데 맛있게 매운맛.
음, 좀 많이 맵지. 나는 모든 숙성회.
아, 보통은 활어회를 많이 먹었어가지고 진짜 맛있더라.
음, 나 그래서 모든 숙성회, 그러니까 숙성회만 거의 먹게 된 것 같아.
음, 오, 감사합니다.
부드러워서.
초밥밥이라서 김이랑 회랑 같이 썰어 드시면.
네, 감사합니다. 어탕 칼국수 하나요. 네네. 어, 혹시 살짝 덜 맵게 가능할까요? 그럼 됐지?
맛있어? 좋겠네.
아,
음.
음, 고소하다. 생맥 하나만 주세요. 네. 단새우. 음. 와, 진짜 고소하다.
음.
일단 나 회를 안 올릴래. 회, 회 본연의 맛을 느끼고 이렇게 그냥 먹어볼래.
근데 원래 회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이래도 맛있다.
맛있다.
어, 감사합니다. 아, 음. 뭐지? 왜 되게 꼬독꼬독하네.
음.
씹으면 씹을수록 더욱 고소함이.
음. 진짜 맛있어. 음. 맛있어.
참치. 음. 와. 야, 기름기가 진짜 장난이 아니네. 진짜 고소하다.
음.
내가 이때까지 잘못된 걸 먹고 있었구나. 아씨, 회 너무 맛있는데? 음.
보여줘봐.
옆에 소개팅하네. 근데 소개팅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.
분위기가 좋아서.
분위기도 좋고, 이거 모둠회 시켜놓고 술 한잔 하면서 진솔한 얘기하고. 음, 음.
이 칼국수가
좀 들어봐.
그냥 미쳤습니다. 미쳤어.
저
이게 점심 때는 점심 세트로 그냥 소량으로 주셔가지고 덮밥이랑 같이 먹을 수 있는데 그거는 딱 일 인용이거든요. 근데 이거는 약간 전골식으로
정말 양이 많네.
음, 양이 좀 많아.
근데 이게 진짜 맛있잖아.
겁나 맛있지 이거.
아, 방아이, 방아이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걸 엄청 좋아할 것 같지 않아?
많이 들어가니까. 여기는 이 국물이 이것도 이거 술안주 따로 없다 이거. 존맛탱이다 씨. 아, 와 진짜 맛있다. 와 미쳤다. 와, 자기야 먹어봐. 와, 진짜 맛있다. 미쳤다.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?
와, 맛있다. 맛있다, 맛있다.
약간 매수 느낌도 나고. 매수가 아니라 이거 메칼이다, 메칼.
아, 진짜 맛있어. 우리 점심 여기 또 오자. 우리 진짜 자주 왔지만, 맞지? 자주 올 거지만.
근데 덜 맵게 하니까 너무 맛있는데 지금?
응.
아, 우리 회사 회식할 때 여기 와야 되겠다.
추진해봐.
팀장님 보고 계시죠? 감사합니다. 아침에 러닝해야지. 짠. 짠.
와.
어, 그냥 안 돼. 생각 못한대.
자, 소개팅 결과 어떨 것 같습니까? 애프터가 있을 것 같습니까? 없을 것 같습니까?
분위기가 좋아 보여.
어, 나 있을 것 같아. <laughs> 그럼 남은 거 그리고 남은 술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범상치 않은 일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갑자기 웃어?
어?